우리 대표님들 한마디씩 말씀 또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 교수님부터. 예.
예, 예.
예.
지금 대한민국은 체제 전쟁 중인데 우리 일반 국민들이 이 전쟁이 있는 줄, 내전적 상황이 벌어지는 줄 모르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보니까 마을에 내려가서 실제 활동을 할 때요, 국민들이 지금 그 체제 전쟁이란 사실과 이 심각성을 알면요, 굉장히 빨리 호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정확한 주사파 척결, 주사파들에 의해서 대한민국이 위협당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 국민들에 계속 접촉할 수 있도록 노출시키는 그런 운동을 앞으로 6개월, 1년 총선 때까지 계속하면 국민들은 반드시 거기에 대해서 화답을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우리 국민들을 깨우는 운동에 모든 우리 애국운 활동가들이 다 동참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제가 조금 전에 댓글을 보니까 북한의 헌법이 없다는 사람이 있는데 <laughs> 북한의 헌법이 있습니다. 그 헌법이 존재하는데 김국성 선생님 말씀대로 수령의 방침 그것이 우선할 뿐이지 헌법은 반드시 존재하고 있어요. 그다음에 제가 간단히 뭐 오늘 말씀드릴 것은 대한민국에서 태극기와 촛불이 상당히 왜곡되어 있습니다. 누가 주사파이냐 11째 보면 촛불 시위를 지지하는 자 그랬는데 우리가 이제 촛불 시위를 통해 가지고 정권이 무너지고 그다음에 보수가 괴멸되는 일을 받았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존립의 위협을 받고 있기 때문에 촛불 시위를 지지하면 주사파라고 하시는 것이 당연한 것인데요. 정말 안타까운 일이에요. 그러니까 촛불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가 <laughs> 정의로운 나라의 공화국을 열망하는 상징이 촛불인데 이것이 과연 이 좌파 꼴통들에 의해서 독점되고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현실이죠. 반면에 태극기는 이 나라의 국가의 상징인데 태극기를 들고 있으면 보수 꼴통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단 말이죠. 최우방 국가인 미국의 성조기를 들어도 이제 그런 말들을 해요. 참 이 너무나 대한민국의 현실이 암담하고 답답합니다. 태극기를 들어도 애국자라고 생각하지 않고 촛불이 다른 의미로 왜곡되어 있는 이 대한민국 현실인 것인데 정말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정신을 바싹 차려가지고 대한민국의 존립과 안전을 위해서 모든 국민들이 눈을 부릅뜨고 이 싸움에 함께 하시지 않으면 우리의 후손들에게 아름다운 나라를 물려주기 어려울 것이다. 이렇게 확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까 그 우리 오늘 방송 중에 그 좌파들이 시위하는 모습을 다 이렇게 동영상을 통해서 보셨을 겁니다. 제가 그 이 민족주의라는 책을 읽으면서 민족의 가장 중요한 것을 그 생각이라고 하는 그 서양학자의 책을 읽고 처음에는 이해를 하지 못했습니다. 이해가 되지가 않더라고요. 저희들한테는 피가 중요한, 피가 같으면은 민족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여러분들은 저 사진 동영상을 보면서 아하, 같은 민족이라는 것은 생각이 같은 사람을 의미한다라는 것을 이제 확실히 알게 될 겁니다.
그렇죠. 네.
저런 사람하고 같이 살 수가 없어요. 그런데 대한민국의 많은 사람들이 속아서 저렇게 된 겁니다. 여기 우리 목사님께서 그 누가 주사파인가 그 분류 기준을 만들었는데, 아, 나 촛불 시위 지지하지만 나는 주사파가 아니야, 그런 사람이 많을 거예요.
네.
여러분들은 주사파한테 속은 겁니다. 최소한도. 그래갖고 대한민국의 주사파가 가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쁜 말로 말하면 바보입니다. 그러면은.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네.
수많은 잘못된 것들이 많아요. 진보. 우리가 저 사람들을 진보라고 그러는데 진보는 그 정의상 역사의 진행 방향을 향해 그 맨 앞에서 역사의 수레바퀴를 끌고 가는 사람들을 진보라고 그럽니다. 역사의 진행 방향은 자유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가지고 저 반대파들이 가지고 있는 사상은 자유가 아닙니다. 거꾸로라. 오히려 그러니까 꼴통이 저쪽이에요. 이런 것들을 이 방송을 여러분 잘 들으시고 공부하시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기회가 이제 바로 다가왔습니다.
그렇지.
우리 지난주에 보지 않았습니까? 저는 올라가서 위에서 보니까 이기고 있다라는 생각이 막 들더라고요.
맞아요.
아, 그래가지고 우리가 승리가 이제 눈앞에 다가왔기 때문에 열심히 우리 끈을 놓치지 말고 전부 다 이제 이번 토요일도 다 우리 자유 사랑하는 시민들 나오셔가지고 자유통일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기여합시다.
네. 네.
김학성 교수님께서 북한의 헌법을 말씀하셨는데 정확한 겁니다. 제가 말씀을 낸 거는 저 체제의 본질을 말하느라고 거의 좀 과격하게 제가 앞서다 나니까 말이 나갔는데요. 그거는 우리 김학성 교수님한테도 그렇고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그렇고 이해해 주시고 죄송스럽다는 말씀 먼저 올리겠습니다. 국하고요. 이번에 우리 좌파와의 싸움은 또다시 강조합니다. 우리는 김정은과의 싸움이에요. 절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 모든 화구는 저 김정은이 한데 있어요. 오늘날의 좌파가 저렇게 조직화해가지고 저 국회가 최초 헌정사상 최초 대통령 시정연설에 불참하는 이 모든 것이 다 김정은이 한데 있습니다. 잊어서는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광화문 집회에 나오는 이 모든 것은 김정은과의 싸움이다. 이걸 잊지 말고 나옵시다. 그러면은 힘이 생깁니다. 정신이 생깁니다. 따라서 우리가 광화문에 지금 나오면서 우리가 볼 때 뭘 느낍니까? 우리 대한민국은 살아있다. 살아있다. 승리한다. 좌파한테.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이것을 잊지 말고 또 나간다 또 나간다 이런 지친 생각 갖지 말고 나옵시다. 이것이 우리 대한민국이 한 계단 더 발전하는 길이에요. 앞에서도 말했지만 이 과정에 우리 보수가 여태 이런 투쟁을 못했던 것을 이번 기회를 통해서 배우고 단결하고 조직력을 갖고 국가를 지키는 그런 힘을 키웁시다. 해서 반드시 이깁시다. 이깁시다. 싸움은 조건과 구실이 없어요.
네.
죽든 살든 이겨야 됩니다.
맞습니다.
지면 죽습니다. 그래서 이기기 위해서 나온다. 이기기 위해서. 한번 붙으면 끝장 봐야 한다.
네.
그래서 이렇게 우리는 또 떨쳐 나옵시다. 거저 떨쳐 나오는 게 아니라 이 앞에는 전광훈 목사님이 서 계십니다. 응? 우리 같이 투쟁해 오지 않습니까? 신심을 갖고 이번에는 천만에 떠나옵시다. 부탁드립니다.
네. 역사는 이긴 자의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에도 보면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된다 그랬습니다. 결과적으로 우리가 주사파의 종을 할 수는 없습니다. 주사파의 종살이 하기 싫다면은 행동으로 해야 됩니다. 행동으로. 광화문 광장으로 나와야 됩니다. 생각으로만 해서 안 돼요. 말로 해서도 안 되고 여러분 뭐 기도만 해서 안 됩니다. 다 이번 토요일 날 오후 1시까지 광화문 광장으로 몰수의 행동으로 고백해야죠. 대한민국에 대한 고백을. 나는 대한민국이 좋다 하는 사람은 광화문 광장으로 나와야 됩니다. 싫다 하는 사람은 광화문 오지 마시고 촛불로 가십시오. 촛불로. 촛불로 가시고 촛불로 가든지 아무튼 광화문 이승만 광장으로 나오든지 대한민국에 분명히 결판을 내야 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번 토요일도 우리가 누구를 위해서가 아니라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 여러분의 손주, 후손들을 위해서 토요일 날 광화문 광장으로 다 참여해 주시고 그때 또 여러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를 드립니다.